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의 난전방송 난 알아요의 난선생 이철입니다. 반가 반가. 좋은 주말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난 팔아요 시간이고요. 13가지 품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laughs> 온실을 갔다 오느라고. 자, 첫 번째 1번입니다. 1번 제가 맨날 번호를 깜빡깜빡 해갖고 번호를 다 적었어요. 1번은 파피오페딜움 레이디 이사벨이죠. 스토니아하고 로스차일드 크로싱한 거고 13만원이고 꽃대 있는 상태입니다. 꽃대 있는 달린 채로 갈 거예요. 그리고 잎은 이렇게 꺾인 부분, 올해도 하도 십몇 년 동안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꺾인 부분이 있으니까 이거 감만 하시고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번 파피오페딜움 레이디 이사벨은 총 9개, 제가 13만원에 9개 판매하겠습니다. 1번이고요. 그 다음에 2번은 뷰티풀 썬데이 주피터라는 품종이고 중형종입니다. 카틀리아고요. 얘는 저희가 이 주피터가 굉장히 이뻐요. 이제 제가 꽃핀 거를 샘플 하나 갖고 왔습니다. 지금 뿌리 내렸고 요게 사이즈가 요만해요. 핀 거는 다 고만만해서 새순 나오면 꽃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품종이고 꽃대 없이 나갑니다. 이거는 꽃대 있는 건 샘플이고 아주 이쁘죠. 정말 깜찍하고 이뻐요. 작은 몸에서 그래서 꽃이 비교적 한 5cm, 6cm 정도 피고 핑크빛에 붉은 입술에 안쪽이 노란색인데 굉장히 이뻐요. 유사한 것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얘가 이쁜 것 같아요. 향도 좋고요. 그래서 얘는 2번 뷰티풀 썬데이 주피터는 저희가 3만원에 팔고 있는 거를 오늘은 세일해서 2만원에 딱 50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나갈 때는 요 사이즈를 딱 개화줍니다. 이렇게 정말 이쁘네요. 깜찍하게. 그 다음에 3번, 얘도 굉장히 매력적인 품입니다. 카틀리아 슈퍼소닉 스트라이킹 립 BMJOG는 리틀 올리버하고 퍼프라타하고 크로싱한 거예요. 퍼프라타 요새 인기 많이 있는데 그하고 크로싱한 품종이고요. 이 품종이에요. 이거 주문을 많이 할 것 같아 갖고 제가 골랐는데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back bulb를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back bulb 쪽이 쪼글쪼글하고 잎에 상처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 감안하셔야 돼요. 그리고 새순이 이제 크든 작든 다 달려서 나가니까 요거 잘 키우고 그러면은 그것은 제가 반반일 것 같아요. 나온다는 보장 못합니다, 올해. 그래서 back bulb에서 순이 나오기 시작해서, 그리고 내년에는 당연히 확실히 나오겠지만 올해는 이제 반반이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 상처들이 있어요. 이렇게 쪼글쪼글하게 있고, 근데 뿌리가 이렇게 아직 다 내렸어요. 내려서 받으시면 분갈이해서 키우시는데 전혀 문제 없는 품종인데, 이게 인기 많을 것 같아 갖고 제가 이제 하는데 이 슈퍼소닉 스트라이킹이 꽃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빨간색에 이렇게 들어가서 화면에 있는데 하여튼 향도 좋고 매력적이고 일본 협회에서 브론즈 메달을 수상했던 경력입니다. 얘는 저희가 35,000원인데 30,000원에 딱 35개입니다. 딱 35개예요. 그래서 저희가 한 100여 개 있는데요. 그 중에서 그나마 키워서 가져가서 문제 없는 친구들, 약간 좀 상처가 떠나서 뿌리 내리고 그런 애들만 선별해서 35개를 해서 만약에 이번에 구매를 못 하신 분은 가을쯤에 한번 다시 구매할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네. 하여튼 제가 이것도 추천하는 품종입니다. 슈퍼소닉 스트라이킹 3번. 그 다음에 요게 아주 구종이고 오래된 품종인데 예전에 이름 좀 잘못되고 노벰버 버드라고 소개한 적이 있었어요, 예전에. 근데 얘는 4번이죠. 거의 개화 사이즈고요. blooming 사이즈고요. 꽃도 없죠, 당연히 얘도요. 린초렐리아 카틀리아 치안츠 마블이라고 그래갖고요. 이런 카틀리아 색은 드물 거예요. 그냥 아주 아주 고급스러운 핑크의 입술만 살짝 연두색인데 향이 진짜 좋고 화기가 굉장히 크고, 크되 길고, 그 다음에 화형도 굉장히 큰 꽃이고, 이것도 제가 오늘 이렇게 다 예쁜 애들만 있네요. 추천해드립니다. 요거는 딱 이것도 30,000원에 30개, 30개, 30개고요. 그 다음에 요거죠. 오랜만에 소개하죠. 덴드로비움 다운 메리라는 품종 아시죠? 꽃이 이렇게 단단하게 생겼죠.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 단단하게 생기고 이렇게 쫙 여러 개 달리는 품종인데, 그리고 여기 털이 이렇게 까맣게 달려서 이걸 우리가 흑모란이라고 하죠. 이렇게 털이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털이 이렇게 달린 거를 흑모덴드로라고도 하죠. 요게 들어온 거는 저희가 그 실생한 거는 덴드로비움 다운메리 중에서 3 립이에요. 입술이 3개짜리라고 들어왔는데, 저는 딱 하나 찾았어요. 갖고 온 것 중에서. 근데 나올 확률은 5% 정도. 그래서 오늘 판매할 때는 저희가 다운 메리 3립이지만 실질적인 거는 95% 정도는 다운 메리로 나올 거고, 그리고 운이 좋으신 일부가 이제 3립이 달린 거를 받으실 거예요. 그건 저도 모르겠어요. 꽃을 안 봐갖고 제가 선별해서 따로 빼놓은 게 아니라 나가는 건데, 제가 보니까 확률이 한 5% 정도 확률로 나옵니다. 오늘은 저희가 15개 준비했고요. 가격은 일반 45,000원 다운메리 가격으로 책정을 했어요. 다운메리 3립은 훨씬 더 비쌉니다. 3립 45,000원인데 40,000원에 세일하고 3립 가격이 아닌 일반 가격으로 했습니다. 운이 좋으셔 3립이 나오면 저한테도 알려주세요. 저는 일단 하나 나왔는데 오늘 받으신 분에서 꼭 3립이 나오길 기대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종으로 들어갑니다. 카틀리아 라비아타 세루리아 싱입니다. 라비아타 세루리아 싱. 네, 다 잘 아실 거예요. 라비아타 세루리아. 제가 사진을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라비아타로. 요건 딱 4개 있습니다. 13만원 4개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아주 통통해서 개화 사이즈입니다. 저희가 모종부터 키워갖고 제대로 튼튼하게 키운 친구고요. 딱 4개 있습니다. 4개요. 네, 그러고 네, 이렇게 다 요 정도 수준에서 4개가 다 갈 겁니다. 요 정도 수준에서. 그 다음에 이제 트리아나 T4AA 밀러도 얘도 이쁘죠. 트리아네 T4AA 밀러는 딱 올해는 어렵고요. 내년도에 개화 사이즈, 이 정도 사이즈. 활짝 뿌리 활짝 돼 있고 탄력 받아서 올해 한 요 정도까지 클 거고 내년에 무조건 개화하시는 사이즈인데, 이게 AC 버라제 판매했었잖아요. 그죠? AC 버라제 AA 밀러하고 뒷부분 비슷해 보이지만 좀 많이 틀립니다. 여기가 AC 버라제는 약간 이렇게 셰프한 형편이고 AA 밀러는 이 페탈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렇게 구분해서 사진 보여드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거는 7번이고요. 트리아나 T4 AA 밀러는 8만원에 딱 8개입니다. 8개. 그 다음에 이제 루데마니아 알바. 응? 잘못했다. <laughs> 죄송합니다. 방금 전께 그냥 갈게요. 가겠습니다. 여기 요거예요. 요것만 바꾸면 돼요. 그죠? 여기에 트리아나 T4 AA 밀러가 요거입니다. 사이즈는 거의 똑같아요. 제가 똑같아요. 요거죠, 요거. AA 밀러. 순서는 안 바뀌었는데요. 제가 이거를 바꿨죠. 이걸 써놓고도 이러네. 그죠? 요게 7번 요 사이즈예요. AA 밀러. 그 다음에 8번은 루데마니아 알바. 사진 여기 있습니다. 루데마니아 알바. 카발렐로라는 거하고 싱잉하고 요렇게 생긴 애들이 크로싱해서 대충 요런 형태로 나올 거라고 제 사진을 올려드립니다만 전 확실하지는 않고요. 하여튼 알바는 확실하고 이 정도 형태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향 당연히 좋고요. 요거는 저희가 루데마니아 알바는 8번이고 8만원에 딱 6개입니다. 6개 아시죠? 6개요. 그 다음에 이제 번호를 확인하면서 해야죠. 9번 이제 퍼프라타. 퍼프라타. 자, 퍼프라타 아주 작습니다.
어리죠. 개화하려면 최소한 내년 후년 2년 정도에서 3년은 키워야 되는 품종인데, 이것도 신품종이에요. 그래서 아직 꽃을 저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벅 라우저리는 아시죠? 지난번에 했던 보라색발, 진짜 환상적인 보라색깔하고 벅 라우저리의 스트리아타는 이렇게 줄이 좀 이렇게 가 있는 요 두 개, 이렇게 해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저도 지금도 키울 거고 몇 개 저도 키우려고 하고 있고 아직 꽃을 본 적이 없고요. 아마 대충 보랏빛에 스트리아타가 살짝 이렇게 뭐라 그래야죠? 이렇게 스트라이프가 들어가는 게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앞으로 3년에서 4년 키우실 거 각오하시고 하시고, 어차피 얘는 전 세계 어디 가도 성묘는 구하기 힘든 그런 품종이다. 카프리아타 지금도 키우셔갖고 잘 키우셔서 꽃을 보실 분들이 구매하실 품종이고, 요거는 저희가 7만원에 판매하려고 했는데 세일해서 6만원에 딱 10개 한정입니다. 그 다음에 루데마니아 루브라 <clears throat> 10번이죠. 루데마니아 루브라. 아까는 8번 알바였어요. 이건 10번은 루브라입니다. 루브라는 저희가 이것도 미시마라고 일본에서 브론즈 메달 받은 애하고 다크 싱잉이라는 애가 휘잡을 해서 나온 품종이고요. 이건 딱 13개, 그 세일가로 7만원인데 저희가 6만원에 13개 있습니다. 13개 아시죠? 이렇게 13개. 그 다음에 M359 11번이죠. 엘도라도 M 이또 BMJOS, 얘도 수상 경력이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요것도 최소 2, 3년은 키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화면에 보는 이런 색이 엘도라도 굉장히 이쁘죠. 정말 이쁜 색을 갖고 있는 엘도라도의 완전 매력이 충분히 물씬 나올 수 있는 그런 품종이고요. 어제 저희 7만원인데 딱 6만원으로 하고 20개 있습니다. 20개. 지금 이것도 실력 있는 분들이 사셔야 돼요. 키우기가 어렵다는 게 아니라 그래도 2, 3년 동안 꽃을 봐야 돼. 2, 3년 후에 꽃을 보실 수 있는 정도 실력이려면 그래도 카틀레야 좀 조금 키워보신 분들, 그죠? 저도 실패 안 했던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겠고. 자, 여기가 문제죠, 이제. 노빌리어. 저도 아직은 꽃을 못 봤습니다. 얘는 카틀레야 노빌리어 중에서 실생종인데 T4 썸머 로즈라고 이렇게 붉은색, 좀 진한 색이죠. 진한 핑크하고 아말리에 루마라는 품종이 크로싱해서 나온 노빌리어입니다. 노빌리어들이 요새 자꾸 몸값이 올라가고 고민이에요. 그죠? 저희도 몇 개 있지 않는데. 얘는 안타깝게도 딱 4개 한정입니다. 30만원에 4개입니다. 4개. 그 다음에 요게 지난번에 저희가 약간 어린 거를 했었고, 요번에는 거의 준 개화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보이시면 준 개화 사이즈고요. 올해 제가 볼 때 지금 이쪽 벌브가 보통 벌브가 3개 정도, 초가점 4개 정도 기준인데요. 여기 보시면 요 정도니까 한 3, 4cm bulb고, 올해 여기까지 크면 벌브가 한 요 정도 형태 될 것 같아요. 올해 꽃을 본다고는 애매할 것 같아요. 저 같으면은 올해 만약 꽃이 나오더라도 꽃을 보고 바로 확인만 하고 자르겠어요. 그죠? 왜? 저도 아직 못 봤기 때문에. 아직 이 꽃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러나 세미 알바 칠생인데 PA06 아시죠? PA06은 지금 일렉스 러브하고 해서 진짜 명품 대 명품인데, 한쪽 명품은 아주 독특한 명품이죠. 보편적인 워크리아나가 아니라 입술에 줄색이 들어가고 아주 보편적인 특이한 개성이 뚜렷한 친구하고, 피코티의 보통 물방울, 눈물이라고 하는 라운드 형태의 하형이 아주 좋은 일렉스 러브하고 결혼해서 나왔기 때문에 저도 기대가 큽니다. 아주 커요. 그래서 저는 이 사이즈는 제가 판매를 안 하려고 했으나 제가 너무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딱 3개 제가 키우고요. 나머지 있는 거 5개는 오늘 판매해서 좋은 분 만나서 아끼고 사랑하는 좋은 분 만나서 오래도록 예쁜 꽃 피면서, 또 예쁜 애들 나오겠지만 진짜 예쁜 애 나오면 좋겠고요. 제 바람은 모주하고 모계하고 부계가 완벽하다 그래서 아이들이 더 완벽하진 않아요. 확률이 높은 건데, 저 바람은 이런 바람은 있습니다. 좀 보편적인 애보다 좀 독특한 애들 나왔으면 좋겠어요. 보편적인 애들 많이 있잖아요. 물론 얘네들 중에서 A급 나오면 가격이 많이 올라가겠죠. 상당히. 개화 사이즈만 해도 제가 볼 때는 꽤 올라갑니다. 국내에서 웬만큼 좀 비싸다고 좀 광고 좀 끼는 워크리아나 애들 이상이 나올 가능성도 있고, 그죠? 근데 저는 그래서 남들 따라서 나오는 것보다 조금 독특하게 욕심이라면 뭐 페탈 쪽에 살짝 좀 더 들어간다든지, 그죠? 분칠한 것이 좀 들어간다든지, 입술이 조금 더 독특한다든지, 하형은 당연히 이쁘고 그런 애들이 나왔으면 정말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가져가신 분, 요 구매하신 분 중에서 진짜 그런 애들 나와서 이쁘게 여러 진짜 오래도록 이쁘게 사랑받는 그런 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3번 워크리아나 세미 알바 PA06 렉스 오브 러브는 5개. 네, 딱 40만원에 5개입니다. 없습니다. 13번입니다. 5개예요. 그리고 이 방송은 제가 지금부터 막 가서 편집을 할 거예요. 편집을 해서 보내면은 지금 몇 시야? 네, 5시, 6시 사이에 보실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고, 그래서 다시 한번 공지, 또 공지는요. 8가지 주문 받은 거는 답변하고, 8시까지 주문 받은 거 답변하고, 9시 이후에 방송이 나가요. 그러니까 답변이 주문하시면, 제가 자꾸 헷갈리는 죄송합니다. 8시까지 문자 주문 받는 분 거는 9시까지 저희가 처리를 해드리고, 나머지 8시 이후에 오시는 분들은 밤새 주문하셔도 상관없어요. 물론 품절된 거 빼놓고 쭉 주문 받은 다음에 기다리시면 다음날 순차적으로 저희가 문자 보내드린다는 거. 그래서 8시 이후에 문자 주신 분 중에서 왜 답변이 없지? 라고 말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거는 저희 처리상 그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네. 이상이고, 끝에 말씀드릴 거는 최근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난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뭐 난뿐만 아니라 뭐 세계 물가가 오르고 있고, 난은 특히 인기가 많아지고 있어요. 다육이 하셨던 분들부터 시작해서 북이란 뭐 이쪽 분들이 많이 오는데, 저는 끝으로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비싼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닌 건 사실이에요. 근데 하다 보면은 비싼 걸 갖고 싶죠. 사람 욕심입니다. 그래서 뭐 40만 원, 50만 원, 100만 원이 비싸다 하면 비싼 거고, 그러지 않고 취미로서 나 그 정도 쓸 수 있어 라고 하면은 괜찮은 거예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걸 사서 여기서 지금 13번 같은 경우는 뭐 300짜리, 400짜리 나올 수 있어요. 아닐 수도 있어요. 저도 갖고 싶지만 그냥 제 독특하고 이쁜 애 나오면 하는데, 그런 걸 바라고 사시지는 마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럼 미워하게 돼요. 얘를 못생기게 나오고 그러면. 그냥 순수한 쪽으로 하셨으면 좋겠고, 일례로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나중에 전시회를, 그 국제적인 전시회 또 이온난이 주체로 된 난전시회를 개최해서 대통령상부터 시작해서 많은 상을 드리는 쪽으로 가고 싶은데, 일반 여느 다른 전시회하고 난들의 전시하고 완전히 틀린 거는 일반적인 세계적인 난전시의 기준은 이런 겁니다. 자, 일례를 드릴게요. <clears throat> 뷰티풀 선데이가 얘보다 못생겼다 말할 수 없어요. 그죠? 다만 이거는 대량적으로 이쁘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어서 대량 재배를 해서 수량이 많은 거고요. 이건 수량이 적은 거 차이예요. 수량이 적어서 물론 어떤 게 더 이쁘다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전시회에서 세계적인 전시회 이런 데서 상을 줄 때요, 얘를 상을 주냐고 그러지 않아요. 그럼 얘를 상을 주냐 그런 게 아니라 뭐냐면, 내가 얘를 키웠는데 뷰티풀 선데이를 키워서 진짜 5년 10년 너무 잘 키웠어요. 그냥 진짜 이쁘게 키웠는데 꽃을 쫙 달렸어. 누가 봐도 완벽하게 퍼펙트하게 키웠어. 그러면 걔가 대상이 될 수 있어요.
몸값이 비쌌던 거라고 대상 주지 않아요. 소엽풍란을 1,000원짜리 샀는데 너무너무 이쁘게 키워갖고 진짜 퍼펙트하게 키워서 누가 봐도 정성이 진짜 그득하게 들어가서 작품이야. 그럼 상 줘야죠, 1등. 그런 쪽의 시장을 만들고 싶다는 말씀 드리는 거죠. 오래도록 우리가 난을 사랑하고 저변확대고 좋아하려면 너무 돈에 연연해서 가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죠? 물론 저도 비싼 거 모아요. <laughs> 하다 보면 육종도 해야 되고 갖고 싶잖아요. 그죠? 저거 이거 가졌어. 그럼 저거 갖고 싶어요. 저는 뭐, 저는 난을 좋아하고 모으는 것도 좋아하니까. 그리고 진짜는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는데 그냥 빨리 테마파크 돼갖고 나는 제가 좋아하는 취미로만 하고 육종만 하는 쪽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물론 그죠? 그러면 떼끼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저한테 이제 많은 걸 좋은 품종들을 구매하고 싶은 분도 많이 있기는 마찬가지인데, 저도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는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순수한 마음에서 자꾸 난을 보고 그렇게 하고 싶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냥 주절주절 떠드는 제 얘기였습니다. 우리 소장님이 대표님은 꼭 끝에 가갖고 이상한 주절주절 한다 그러는데 그냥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건 이거죠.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화이팅!